DramaFingKka입니다. 펜트하우스 시즌3 복수의 서막이 오르고 있는데요. 그동안의 시즌들에서 고구마 먹었었던 거 이제 남은 사 회에서 해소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최종회까지는 악역들의 마지막 반격이 남아있긴 한데요. 십일 회 예고를 보면 심수련의 손에 상처가 있고 매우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복수를 진행하는 동안 뭔가 계획이 틀어지는 것을 암시하고 강마리의 목소리가 더 긴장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심수련한테 전화하는 모습의 강마리가 쎄한 게 분위기가 이상하다고 말을 하는데요. 계획이 틀어진 상황에서 심수련이 분노하는 표정이 아니라 초조해하고 걱정해야 하는 표정이기에 로건과 관련이 있을 듯한데요. 아마도 주단태가 일본에서 탈출을 하게 되며 심수련에게 반격을 준비하겠죠. 어차피 천서진은 지금 정줄을 놓은 상태라서 더 이상은 감히 심수련에게 덤비지 못합니다. 십일 회 예고 분위기로 봐서 의외의 인물이 반전을 가지고 뒤통수를 칠 확률도 있습니다. 펜트하우스가 마지막까지도 우리에게 반전과 놀라움을 준다고 하니 뜬금없는 배신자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십일 회는 특히나 기대가 큰 이유가 배로나도 한 몫을 하면서 천서진을 공격할 예정인데요. 핸드폰의 동영상을 재생하고 천서진과 오윤희의 그날 밤을 밝혀냅니다. 이걸 공개하면 빼도 박도 못하게 천서진이 찐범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는 거죠. 물론 천서진은 기억을 잃어가는 중이라 합성이라면서 자신이 한 게 아니라고 우길 예정입니다. 기자들도 많이 모여있는 걸 보니 백 퍼센트 다 송출이 되어서 진실이 밝혀지겠네요. 김순옥 작가의 지난 드라마 언니는 살아있다에서 보면 등장인물 사군자도 마지막 회에 딱 살아서 돌아옵니다. 오윤희도 지금쯤이면 살아서 돌아올 준비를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최종회인 십사 회에서 등장해주기만 한다면 펜트하우스에 더 바랄 게 없겠네요. 배로나와 오윤희 그리고 하윤철까지 셋이 함께 가족을 이루고 살면 완벽하죠. 하윤철은 천서진에 대한 진실을 알았기 때문에 더 이상 돌아갈 가능성이 없습니다. 물론 지난 촬영 스포에 의하면 천서진과 하윤철 그리고 하은별까지 함께 병원 응급실에 있었다고 하죠. 정줄 놓고 이상한 행동을 하는 천서진 때문에 같이 모이게 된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펜트하우스 악역들의 말로가 차츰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너무 많은 악행들을 저질러 온 사람들이라 어떤 값을 치르게 될지 상상도 안 가네요. 특히나 주단태는 안타까운 과거를 가지고 있지만 최악의 빌런이었죠. 심수련의 인생을 모조리 다 망쳐버린 주범인데요. 펜트하우스 백 층이라는 인형의 집에 심수련을 가두고 평생 거짓으로 꾸며진 삶을 살게 만들었죠. 이런 주단태에게 내려질 결말은 결국 스스로의 삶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번 펜트하우스 시즌3 일 회 방송 다들 기억하시나요?
주단태는 잠을 자는 중이었고 마치 꿈을 꾸는 듯한 장면으로 연출이 되었는데요. 헤라팰리스 꼭대기가 무너지고 부서지면서 주단태는 추락하게 됩니다. 떨어진 조각들로 인해 부상을 당했다기보다는 주단태가 선택한 결말인 것 같더라고요. 아마도 마지막엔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자책감과 회의감으로 인해서 스스로 추락하게 될 느낌입니다. 주단태가 심혈을 기울여 지은 헤라팰리스도 무너지고 동시에 주단태도 그곳에서 생애 종지부를 찍는 거겠죠. 결국 시즌삼 일 회의 첫 장면은 주단태의 꿈이 아닌 펜트하우스의 최종 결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드라마 핑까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